안녕하세요. 수진이의 분양탐방기 박수진입니다. 말복이 지났지만 아직도 무더위가 계속되는 뜨거운 여름의 한복판입니다. 더운 날씨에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시원한 바다와 계곡으로 휴가도 다녀오시면서 무더위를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양 탐방기를 시청하신 구독자분들 중에서 여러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요청하신 부분이 준공이 되어 있거나 임대가 맞춰 있는 물건은 없는지, 또 무겁지 않고 가볍게 투자할 만한 곳은 없는지 이런 문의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는 물건을 수진이가 땀 뻘뻘 흘리면서 어렵게 찾아냈습니다. 궁금하시죠? 오늘 바로 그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오산시 세교 신도시입니다. 세교지구의 교통관문인 오산대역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아까 말씀드린 많은 분이 원하시는 가벼운 금액대에 준공된 그리고 임대가 맞춰진 그런 분양 물건이 있습니다. 바로 제 뒤로 보이는 빌딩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짜잔! 대우 이안 두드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준공이 돼 있고 전 호실 임대가 모두 되어 있으며 임대 대기 수요까지 있는 여러분이 원하던 바로 그 물건입니다. 부동산의 가장 기본인 교통과 인프라가 너무 잘 갖춰져 있고요. 임대 수요가 많아서 공실 걱정이 전혀 없는, 그래서 프리미엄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바로바로 확인해 보세요. 대우 이안 두드림은 역세권, 숲세권, 슬세권 모두 다 갖추고 있는데요. 역세권은 아시겠지만 전철역과 가까운 생활권을 말하고요. 대우 이안 두드림은 보시는 것처럼 입구에서 바로 6m 도로만 지나면 빠른 걸음으로 지하철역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걸었더니 20초 만에 슝 들어가더라고요. 완전 초초초초 역세권인 거죠. 그리고 오산대역 1번 출구 쪽인 세교지구 쪽으로는 1번 국도가 지나고 있고요. 5분 정도 거리에 북오산 IC가 있어 차량을 이용해서도 전국 어디든 빠른 시간에 이동할 수 있다는 점. 우리가 직접 거주하거나 임대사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인프라 중에 하나가 교통인데 이 부분에서는 10점 만점에 10점 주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숲세권을 확인하러 가볼까요? 고고!
저는 지금 대우 이안 두드림 정문 앞에 있는데요. 정말 대박입니다. 정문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정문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 후문 바로 앞에는 전철역. 완전 대박. 그리고 바로 이 앞에 있는 나무담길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물향기 수목원입니다. 일반인들은 한번 맘먹고 오려고 해도 어쩌다 한번 오는 수목원이 빌딩 바로 앞에 있다는 거. 완전 대박 아닌가요? 여러분께 살짝 맛보기로 물향기 수목원 안을 보여드릴게요. 자, 가보실까요? 여기, 여기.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라라라라라라라 날 사랑한다고. 넌 내게 말했지. 설레이는 이맘 멈출 수 없어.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라라라라라라라 날 사랑한다고. 넌 내게 말했지. 설레이는 이맘 멈출 수 없어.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라라라라라라라 날 사랑한다고. 넌 내게 말했지. 설레이는 이맘 멈출 수 없어.
여러분 어떠세요? 내가 거주하는 곳 바로 앞에 이렇게 아름다운 수목원이 있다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완벽한 역세권, 숲세권의 조화, 대우 이안 두드림 정말 대박이네요. 그리고 추가로 정말 마음에 드는 단어, 슬세권. 여러분, 슬세권이 뭔지 아직 모르시는 분도 계시죠? 슬세권은 말 그대로 슬리퍼 생활권을 얘기하는 신조어입니다. 슬리퍼를 신고 모든 인프라를 누린다는 얘기인데요. 대우 이안 두드림은 슬세권이 실현된 현장이기도 합니다. 아까 보신 대로 정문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물향기 수목원, 후문 바로 앞에는 오산대역, 걸어서 1분 이내에 홈플러스 카페 등이 있고 오산대역까지는 10초, 나가면 상업지역이 있어서 모든 업무 및 쇼핑, 식사, 음주, 오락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정말 완벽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대우 이안 두드림! 저 또 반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대우 이안 두드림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자, 지금 대우 이안 두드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대우 이안 두드림의 기본형 유니트라고 하는데요. 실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서부터 신발장 등 수납 공간이 있고요. 한쪽으로는 화장실과 욕실이 있네요. 깔끔한데요. 에어컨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실내가 시원하네요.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냉장고가 있고요. 한쪽으로는 드럼 세탁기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실용적으로 잘 꾸며져 있네요. 생활 공간도 무척 여유롭고 채광도 좋습니다. 와, 여기는 복층이 만들어져 있네요. 올라가 볼까요? 와, 생각보다 층고가 높아서 고개를 많이 숙이지 않아도 되고 또 다른 수납 공간이 있어서 여유 있는 생활이 가능하겠네요. 기존의 일반 오피스텔과는 확연하게 다른 스펙입니다. 다시 내려가서 안내해 드릴게요. 대우 이안 두드림. 자, 정리를 해볼까요? 역세권, 숲세권, 슬세권이 완벽한 인프라를 갖춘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과 달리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 임대를 목적으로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임대 수요가 많아야 하는데 이 지역의 임대 수요는 엄청나다는 거. 그리고 착한 분양가. 지금 보시는 평형대의 분양가가 부가세 포함해서 1억 중반대입니다. 대출이 60에서 70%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실투자금은 약 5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부가세 환급과 보증금, 또 다른 보너스를 감안하면 실제 투자 자금은 3천만 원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소액으로 투자해서 임대 수익은 얼마나 될까요? 이 정도 평형의 임대료는 현재 보증금 500에서 1000만 원, 월세는 평균 55만 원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네요. 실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5에서 7% 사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금리가 높아진 원인이라고 하네요.
1, 2년 안에 금리가 예전으로 회복된다고 생각하면 수익률은 훨씬 더 높아지겠지요. 현재 임대 수요가 많아서 공실 걱정은 없으니 분양받자마자 임대 수익이 발생하고 조금씩 수익률 높아지고 향후 프리미엄까지 생각한다면 소액 투자로는 최고인 것 같네요. 그리고 마침 시행사 보유분을 마지막으로 분양하는데 엄청난 이벤트까지 하고 있다고 하니 보너스도 챙기시고 좋은 투자도 하시고 일석이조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원하시던 물건을 제가 잘 찾아드렸죠? 엄청난 이벤트 문의는 주시면 제가 조용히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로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원하시던 안전하고 착한 가격의 분양 현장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재테크에 도움이 되는 현장을 찾아서 열심히 안내해드릴게요. 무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 안녕.